보급이다. 가자, 가자.
타라, 타라, 타라.
가자, 가자, 가자.
이거 내 거네.
가자, 가자.
알았나?
왜 내 거지?
타라. 내 거다.
니는 MK13 못다, 이거.
내 거다. <laughs> 케이스 저도 안 먹는다. 내가 그러면 저기 가가지고 들어봐.
아니, 뭐. 어.
들어봐.
어.
사장님 들어봐. 내가 가서, 알았지?
어, 어. 어, 어. 어.
내가 가서 일단 총 먹고 있을 테니까 사장님이 멀리서 나를 지켜봐.
어.
알았지? 둘 다 죽으면 안 되니까.
왜?
알았나?
뭔 개소리? 아니!
그럼 가위바위보 하자. 하나, 둘, 셋 하고 가위바위보 하자.
아니, 그러면, 하나, 둘, 셋, 묵!
하나, 둘, 셋, 묵!
묵!
다시 하나, 하나, 둘, 셋, 묵!
하나, 둘, 둘, 셋, 묵!
또 사람 온다, 사람 온다.
아,
갈겨라, 갈겨. 앞에 있네, 사람. 보급에 사람 있네. 갈겨봐. 갈기고 있나?
어.
요 있네, 있네.
그만, 잠깐만, 잠깐만, 잡자, 그냥 잡자, 잡자, 잡자.
일단 내려봐. 내려, 내려봐, 내려, 내려봐. 잡은 사람이 먹기 돼, 그러면. 알았지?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어, 이거 타라, 타라. 타라, 타라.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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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요 난리 났다. 타라.
온다, 온다.
타라, 타라. 이거 개 많다. 가자, 가자.
저 난리 났다, 지금. 아, 우리, 여기 있다, 이거.
우리한테 오면 안 되는데. 요 갈기라, 갈기라, 뭐하노? 뭐하노, 갈기라.
하나 잡았다, 하나 잡았다.
어, 잘했다. 보급만 보낸다. 잘했다, 잘했다. 쟤 내린다, 내린다.
하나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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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아, 오른쪽.
옆에, 옆에, 옆에.
옆에, 옆에도 있다. 아니! 내 죽는다! 아니, 니 어디 가는데? 니 어디 가는데? 아니, 니 어디 가는데?
나는 가야지, 나는 가야 된다. 나는 가야 된다. 그 계세요.
나는! 어, 야, 내는.
<laughs> 이다. 아따, 아따, 가고 있다. 기다려봐.
아니, 내 죽는다, 내 죽는다, 내 죽는다, 내 죽는다.
가고 있다. 어. 쟤네 싸움 딱이다. 기다려봐. 알았지?
기다리다 죽는다.
그 화내고 그러면 안 돼.
기다리다가 죽었다. 야, 유에, 저기, 저 좋네, 저기.
그 사장님은 그 입만 살아가지고, 예?
<laughs> 아, 그럼 지금 내가 캐릭터가 죽고 산 게 입밖에 없는데, 입이라도 떠들어야지.
<laughs>
같이 방송하는데 입이라도 떠들어야지, 그러면은. 뭐야고, 그러면은. 어.